5학년 친구들, 오늘은 도전 영역에서 거리 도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총 3가지를 배울 건데요. 첫 번째는 가벼운 무게의 공 던지기, 두 번째는 무거운 무게의 공 던지기, 세 번째는 다양한 물체 멀리 던지기입니다. 그러면 먼저 가벼운 공은 어떻게 던지는지부터 배워보도록 할게요. 교과서 42쪽에 보면 가벼운 무게의 공 던지기 자세가 나와 있습니다. 보았나요? 그러면은 선생님과 함께 직접 던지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서 선생님과 함께 동작을 따라해 봅시다. 먼저 어깨 넓이 정도로 다리를 벌린 다음 왼발을 오른발 앞으로 빼주세요. 동시에 공을 쥔 팔을 뒤로 뺀 다음 힘껏 왼발을 앞으로 내디디며 팔을 어깨 위로 돌려주면 됩니다. 원래 속도로 한번 볼게요. 앞모습으로도 한번 봅시다. 여기서 공을 쥐지 않은 손은 던질 곳을 향해 쭉 뻗어서 던져주세요. 여러분도 3번 따라해주세요. 이제 두 번째로 무거운 공 던지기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무거운 공의 대표적인 포환 던지기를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무거운 물건 던지기를 한번 해볼 건데, 자, 무거운 물건 하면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오듯이 바로 투포환이에요. 투포환은 실제 선수들이 쓰는 건 굉장히 무거워요. 자, 여러분 무게가 혹시 느껴지나요? 선생님이 지금 한 손으로 들고 있는데 굉장히 묵직합니다. 하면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간이 투포환을 이렇게 이용을 할 거예요. 훨씬 가볍고 크기도 커서 여러분들이 던지기에 쉽게끔 제작되어 있어요. 보이죠? 자, 멀리서 보면은 이런 이 정도 크기 차이예요. 무게 비교를 위해 살짝 선생님이 놔볼게요. 자, 이런 소리가 나고요. 요런 질감으로.
먼저 어깨 넓이로 다리를 앞뒤로 벌려줍니다. 그런 다음 공을 던지려는 반대 방향 쪽으로 몸을 낮추고 숙여주세요. 그런 다음 공을 든 반대편 다리를 뒤로 크게 내딛어 줄 거예요. 그런 후 몸을 던지는 방향으로 회전한 다음 포환은 항상 목 옆에 위치해 주시고요. 밀듯이, 벽을 밀듯이 던져주세요. 연속 동작으로 보겠습니다. 벽을 밀듯이 던져주세요. 여기서 마지막에 발을 바꿔줘야 됩니다. 농구공을 밀어 던져주면 돼요, 여러분. 이때는 절대 팔꿈치가 먼저 나오면 안 되고요. 이건 잘못된 동작이고요. 밀어 던지는 건 손이 먼저 나와서 앞으로 와주세요. 옆에서 보면 이게 아니라 팔꿈치로 던지는 게 아니라 공을 잡고 손이 먼저 앞으로 밀어서 밀어서 던져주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농구공을 한번 밀어 던져볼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 플라잉 디스크를 한번 던져볼 텐데요. 플라잉 디스크는 일단은 안쪽에 홈이 이렇게 박혀 있고 뒤쪽 이렇게 옆면을 보면은 약간 이렇게 굽어져 있는 원 모양이죠. 자, 요거는 일단은 날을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날을 감싸듯이 잡아준 다음 다시 한번 보세요. 선생님처럼 감싸듯이 잡아준 다음 가슴 안쪽으로 끌어왔다가 옆면을 향해서 던져주면 돼요. 정확히 내 정면에 있을 때 놔주도록 하세요.
더 낮게.